자, 이번에는요, 기본적인 삼각함수 말고 이제 미적분 나서 처음 배우는 시컨트, 코시컨트, 코탄젠트에 대한 미분법에 대한 이야기인데 대표적으로 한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컨트도 보이고 분수식이죠. 어, 몫의 미분법까지 적용될 거다 이런 생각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요거 한번 쓰고 갈까요? 시컨트 x 미분하게 되면 시컨트 x, 탄젠트 x. 그 다음에 어, 코시컨트 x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x, 코탄젠트 x. 그 다음 코탄젠트 x 미분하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다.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이거 몫의 미분법까지 들어가야 된단 말이지? 한번 해보자고. 음, 미분해버리면 자, 그대로 구조는 그대로 가면 돼. 분모 제곱에다가 분자 미분 이엑스, 분모 그대로 일 플러스 시컨트 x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써주시는 거고요. 분모 미분해야겠죠. 일은 사라질 거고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x 탄젠트 x죠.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다. 좀 복잡해 보이지만 천천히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이 파이 대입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 파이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자, 그대로 정리해볼까? 이렇게 들어갈게. 시컨트에 이 파이 들어갈 건데, 자, 여러분 시컨트는 코사인의 역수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, 코사인 이 파이 분의 일인데 코사인 이 파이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이 값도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고 분모는 사라는 결과 얻을 수 있겠네요. 됐고요. 그 다음 여기다 이 파이 집어넣으면 이제 사 파이 될 거고요. 여기다 이 파이 집어넣으면 일이라고 했죠. 그럼 사 파이에다 이 곱하는 거니까 팔 파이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. 자, 음, 이 파이 대입해 보겠습니다. 이 파이 대입하면 사 파이 제곱이네요. 여기다 뭐 대입해? 이 파이 대입하는 거죠. 여기 이 파이 대입해 볼까? 시컨트 이 파이 일이죠. 탄젠트 이 파이? 여러분 탄젠트 이 파이 얼마입니까? 영인가요? 아하, 그러면 그냥 사라지게 되겠네. 영 되니까. 됐죠? 그럼 남는 부분이 사분의 팔 파이만 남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이 파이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쪽 삼각함수 미분법은 공식 잘 외워두시고요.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형태로 합성되어 있을 수가 많다. 그래서 합성되어 있는 경우에 대해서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